안녕하십니까, 카이로입니다. 연일 계속되고 있는 비 피해 소식에 얼마나 걱정이 많으십니까? 한국에서 전해지고 있는 비 피해 소식, 알자지라를 비롯한 이곳 중동 지역 언론들도 비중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이 사막 기후이기 때문에 일 년 강수량이 많아야 사십 내지 오십 밀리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인지 어떻게 하루에 오백 밀리미터씩 비가 내릴 수 있느냐는 놀라움을 표시하기도 하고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 스마트폰이라든가 자동차처럼 첨단 제품들을 수출하는 한국의 수도에서 어떻게 이런 원시적 형태의 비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느냐라는 놀라움도 함께 표시하고 있습니다. 물론 사막 기후이긴 하지만 이 지역에서도 가끔씩 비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비가 오더라도 하루 오 내지 십 밀리미터 정도가 고작인데요. 곳곳에서 물난리가 발생을 합니다. 이런 우기 때 바로 와디라고 불리는 건천이 일 년에 한두 번씩 계곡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도심 외곽이나 농촌 지역에선 적지 않은 작물 피해가 나타나고 도심에서는 저지대 도로 침수는 물론이고 이 정도 비에 오성급 호텔 천정에 물이 새는 일도 다반사입니다. 가장 큰 원인은 우선 워낙 기후가 건조하다 보니까 우기가 짧고 재해 방지나 방수시설에 투자하는 것이 잠깐의 불편을 참는 것보다 훨씬 덜 경제적이라는 판단이 작용하고 있는 데 따른 것입니다. 게다가 이런 물난리도 인샬라, 즉 신의 뜻이라고 여기는 무슬림의 생활 태도도 재해 방지에 둔감한 사회 분위기를 만드는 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아시아는 물론이고 유럽을 휩쓴 케이팝 열풍, 한국에서도 상당히 큰 화제가 되고 있지요. 이슬람의 영향이 절대적인 중동 지역에서 이런 케이팝 열풍이 분다면 어떨까요? 지난주 이집트 카이로에서 케이팝 경연대회가 중동 지역에선 처음으로 개최가 됐습니다. 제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한번 보시죠. 이집트 전역에서 예심을 거쳐 이십여 개 팀이 참가했는데요. 몇몇 참가자들의 노래 실력과 한국어 수준은 정말 깜짝 놀랄만 했습니다. 인상 깊었던 참가자들의 공연 장면 함께 잠시 보시겠습니다.
눈물이 차올랐어 고개를 들어 그를 좀 또 살짝 웃어.
인터넷과 위성방송 등을 통해서 한국의 케이팝이 전해지면서 이미 이집트를 포함한 중동 지역에서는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는 케이팝 열기가 불고 있었습니다. 이번 경연장은 비록 사오백 석 규모로 크지 않았지만 객석은 물론 복도까지 꽉 찼고요. 히잡 같은 전통 의상을 입은 열성 팬들은 케이팝 스타들의 이름을 연호하면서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동방신기 이집트로 오세요. 제발. 안녕하세요, 유천 오빠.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사랑해요.
상대적으로 문화적 이질감이 가장 커 보이는 중동 지역에서 이런 케이팝 열풍이 일고 있다는 게 신기할 정도인데요. 케이팝의 영향력 대단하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지난 삼십 년간 이집트를 통치하면서 온갖 권력형 부정부패를 저지르고 민주화를 요구하는 시위대를 살인한 혐의로 기소된 무바라크 전 이집트 대통령이 오는 삼 일 법정에 서게 됩니다. 이집트 고등법원은 이례적으로 이번 재판은 법원이 아닌 카이로 외곽에 위치한 경찰 학교에서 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أرحب بكم.
이집트에선 처음으로 전직 대통령을 단죄하는 세기의 재판인 만큼 세계 언론의 관심이 뜨거운데요. 이 재판을 법원이 아닌 경찰 학교에서 진행하는 것은 이곳 언론 기사대로 보자면 언론과 법조인 그리고 시민혁명 희생자 가족들이 재판에 참석할 수 있도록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카이로 시내에서 재판이 진행될 경우 법원 안팎에서 충돌이 빚어지거나 무바라크 일가의 안전을 담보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보안상의 이유로 경찰 학교를 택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시나이반도 휴양지인 샤르멜 셰이크의 병원에서 요양 중인 무바라크가 과연 재판정으로 이송될지가 큰 관심거리인데요. 무바라크가 우울증을 앓고 있고 치료를 거부하고 있어서 재판에 불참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에스비에스 카이로 지국 길 건너편이 바로 이집트의 유명한 정치범 수용소인 토라 감옥인데요. 이곳엔 현재 부정축재와 권력남용 혐의로 무바라크의 두 아들인 가말과 알리가 수용돼 있습니다. 독재 권력을 기반으로 시민 위에 군림했던 일가족이 이젠 시민들의 조롱과 저주 속에 법의 심판대에 오르게 됐습니다. 오늘부터 십오억 무슬림들은 라마단 성월을 맞아 금식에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반정부 시위가 계속되고 있는 시리아와 예멘, 그리고 리비아 등지에선 계속되는 유혈 사태로 라마단의 의미를 퇴색시키고 있습니다. 사상자가 속출하고 있는데요. 더구나 시민혁명 이후 최악의 경제난, 그리고 올해는 이십육 년 만에 해가 가장 길어서 그만큼 하루 중 단식을 해야 하는 시간이 긴 라마단이 된다고 합니다. 이래저래 아랍권 서민들 어느 해보다 가장 힘든 라마단을 보내게 될 것 같습니다. 카이로 브리핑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